2024년 7월 30일 화요일 당신의 운세. 2024년 7월 30일 화요일 토끼띠 운세. 토끼띠에게 중간 정도의 날입니다. 오늘은 업무나 일상생활에서 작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꼼꼼하게 확인하고 대비하세요. 오늘은 인맥운이 좋으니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관계를 개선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. 또한 오늘은 건강운이 좋으니 에너지를 충분히 보충하세요. 오늘의 행운색은 녹색입니다. 녹색 옷을 입거나 녹색 물건을 신에 지니면 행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. 또한 오늘은 개인적으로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. 혼자서 생각을 정리하고 미래를 계획하세요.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심하세요. 작은 말실수로 큰 문제가 될 수 있으니 말조심을 하세요. 오늘의 운세는 5점입니다. 토끼띠에게 추천하는 오늘의 활동은 독서나 공부입니다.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자기 개발을 위한 시간을 가지세요. 주의사항은 오늘은 재물운이 좋지 않으니 돈을 쓸 때 주의하세요. 불필요한 지출을 피하세요. 또한 오늘은 토끼띠의 기분이 좋지 않을 수 있으니 스트레스를 관리하고 기분을 좋게 유지하세요. 토끼띠는 오늘은 자신의 목표를 설정하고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. 미래를 위한 준비를 하세요. 토끼띠는 또한 오늘은 자신의 감정을 잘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. 감정적으로 예민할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조심하세요. 하루하루가 여러분에게 특별하고 행복한 날이 되길 바랍니다. 운세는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의 노력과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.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